앞에 문구가 붙었으면 좋겠다, 이런 말씀을 하셔가지고 제가 생각한 끝에 새로운 삶의 시작, 이렇게 한번 정해봤습니다. 반야심경을 공부하면서부터는 지금까지 살아왔던 삶을 완전하게 돌려서 새로운 삶으로 살아야 되겠습니다. 그것을 한문으로 말하면 뭐라고 하죠? 부활입니다. 부활. 다시 새로운 삶을 살아야 돼요. 부처님으로. 우리들이 부처님인데 그것을 전부 잊어버리고 나는 중생이다, 나는 깨닫지 못한다, 이런 열등적인 생각을 한 분도 계시겠지만 이 반야심경을 공부하면서부터는 새로운 삶으로 살아야 되겠습니다. 그 새로운 삶은 내가 본래 부처님이구나, 중생이라고 하는 것은 있지도 않구나, 이러한 사실을 알고 살아야 되겠습니다. 1페이지 보면은 고귀하고 성스러운 지혜 완성.